네, 여기는 루체른에 도착했어요. 루체른이라는 도시인데 스위스가 각 도시마다 좀 매력이 틀리다고 들었거든요. 그래서 여기 루체른은 또 중세 분위기의 건축물들이 좀 유명하다고 해서 또 그런 매력들을 찾아볼까 왔습니다.
스위스 중앙에 위치한 아름다운 도시 루체른. 타임머신을 타고 중세로 돌아가고 싶다면 바로크 양식과 르네상스 양식이 즐비한 루체른의 구시가지를 들려보면 어떨까요?
1100년에 지어진 교회래요. 900년 전쯤에. 근데 여기 루체른에 있는 사람들은 노는 걸 되게 좋아했대요. 카니발의 도시라 그래가지고 노는 걸 되게 좋아하고 3일을 일하면 4일은 놀아야 되고 <laughs> 뭐 그런 완전 천국이죠.
아,
그리고 여기는 또 12시부터 2시 사이에 또 무조건 쉬어야 된다고 하잖아요.
어,
일만 하는 게 아니라 좀 그런 거를 중요하게 생각하는데 그 루체른 안에 있는 사람들은 꼭 가보는 곳이래요.
어,
부러워요. 지금 난 스위스 와서 <laughs> 살까. 쉬고 놀고 하는데 또 나라는 엄청 또 좋잖아요.
잘 살고.
그러니까 그렇게 일을 안 해도 이렇게 잘 살 수 있다는 <laughs> 거예요. 여기가 카펠교라는 곳인데요. 우리나라 말로는 카펠교고 채플 브릿지라고 한대요. 근데 채플이라는 게 여기 스위스 말로 교회라는 뜻이래요. 이 다리는 그 교회를 가기 위한 다리, 그 교회만을 위한 다리라 그래서 채플 브릿지라고 했대요. 지금 내가 여태까지 와본 중에 여기가 관광객들이 제일 많은 것 같아.
여기서 여기 보는 게 제일 아름답대.
아, 그렇네.
클럽, 애프터 클럽. 클럽 끝나고 좀 여자들 비키니 입고 만질 수도 있고. 아니, 여자들 비키니를 입고 있으니까 춤추다 보면은 아쉬울 뿐이죠.
비키니 허걱. 갑자기 거리를 둬야 되겠다는 생각이.
저 탑이 뭔지 알죠? 네, 1300년 전에 그 왕이 자기 능력을 과시하기 위해서 만든 물 위에 탑이래요.
감옥이라는 얘기 들었는데. 네.
그 밑에는 감옥으로 쓰였다고.
그러니까 진짜 잔인한 것 같아요. 저 안에, 저 조그만한 통 안에 여러 명을 가둔다는 거잖아요.
네.
저기 들어가셔야 될 것 같은데요.
감옥이야?
네.
제가?
여자 만지고 그런다면서요.
네, 죄송합니다.
<laughs>
여기 올라가면 좀만 힘들어도 좀만 올라가면요, 루체른 전경이 다 보이는 데가 있어요.
네.
거기 가셔서 사진도 찍고.
네. 네. 안 걸어야 되는지. 무용을 할 때보다 무용 그만두고 나서가 훨씬 더 날씬해지고 훨씬 더 건강해졌어요. 그런 체질인가 봐요, 저는. 와,
와. 하늘이 아니라 구름 낀 날이라. 찌리가 좋아요, 여기가 좋아요?
풍경이요?
네.
여기가 더 예뻐요. 뒤에 산 있고 저 세모 배 있고. 우리가 지금까지 걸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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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경한 곳이 여기에 다 있는 거예요.
네.
그걸 떨어뜨리면 안 되고 꽉 잡아야지. 그렇지.
온다 온다.
그걸 떨어뜨리면 안 되고. 그렇지.
아이고 아이고. 어떡해. 너 뭐 하는 거야? 카메라 쳐다보네.
먹는 건 줄 알았어.
되게 순하다.
별이를 지그시 바라보네.
계속 쳐다봐. 다 알아. 네 마음 다 안다.